봄이 되고 가을이 되면 왜 자꾸 등산복을 사는지 나는 모르겠어. 어, 가격도 비싼데 말이야. 자, 요렇게 컬러풀하게 좀, 어, 이천이십오 년도에 좀 맞춰가지고 말합니다. 되게 되게, 어, 화려하면서 배색 자체가 너무 잘 돼가지고 보는 사람도 즐겁고 나도 예쁘다고 하고. 자, 그래서 요 바지를 이제 바지법 따라 조금 틀린 내 느낌이 지금 또 조거 팬츠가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나는 조금, 어, 몸매가 조금 날씬해 이런 언니들 가지고 요 좀 특이하거든요. 우리 겨울에도 제가 같이 코디했죠. 어, 그렇게 같이 입어주시면 되고 언니들. 자, 그래서 요렇게 바지하고 같이 입으니까 조금, 어, 밑에 조거 팬츠랑 입으실 때랑 좀 느낌이 틀리죠. 그래서 다리에 좀 살이 조금 있으시다든지 언니들, 어, 나는 좀 배기 핏을 원래 좋아해 이러면 요렇게 같이 코디 하시 입으니까 어때요? 등산복 사지 말라고 언니들. 그런 아이템도 되게 비싸다 언니들 아시죠? 또 잠바 하나도 몇십만 원씩 하더라 언니, 이십만 원씩. 자, 우리 언니들 알뜰한 소비 칙칙한 색깔 말고 언니 요렇게 가지고 뚜껑 바지하고 한번 입어보시기 바랍니다. 훨씬 더 어리게 보이잖아 언니. 구구까지 충분히 가능하고 요 사이즈가 한 사이즈입니다 언니들. 자, 오부터 구구까지 가능하니 같이 이렇게 같이 뚜껑 바지 코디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구구 언니들도 어떻게 입어야 되나 걱정된다, 그쵸? 그럴 때는 요렇게 입어주시면 돼. 제가 그랬잖아. 자꾸만 음, 똑같이 공항 가면 똑같은 옷 입고 다니잖아. 제발 좀 그래 입지 말고 언니들 좀 바꿔봐요, 바꿔봐. 자, 구구 언니들은 요렇게 입고 밑에 요 바지 우리 검은 색깔하고 색깔 세 가지잖아. 어, 그래서 검은 색깔이 나는 좋아 이러면 검은 색깔로 입으시면 되고, 요 바지는 언니들 그냥 마법의 바지입니다. 제일 중요한 건 언니 팔팔구구 언니들 제일 고민이 뭘까요? 날씬해 보여야 된다. 바지가 언니 잘못 입으면 어벙벙하게 되는데 사람이 어벙벙이라도 귀여운 어벙벙이 아니잖아. 어, 미운 어벙벙이 있잖아 언니들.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입고 바지 검은 색깔이나 요렇게 카키 색깔하고 입으셔도 되게 세련돼 보입니다. 신발까지 이렇게 언니 아주 편안하게 언니들 건강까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코디법이잖아. 지금 보는 것처럼 맞죠 언니들. 자, 그래서 평발이 내가 신어도 언니 발 편합니다. 자, 그래서 위에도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자, 어떻다고요 언니들. 비 올 때도 괜찮아요 언니들. 어, 눈 올 때도 괜찮아요. 입어봐요 언니들. 싹싹 틀면 되잖아 언니들. 색 컬러풀 우리 봄 느낌 또 나거든 언니들. 비 올 때도 입어도 되게 좋다 언니들. 자, 그래서 모자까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색깔이 맞죠? 화사하게 보이죠 언니. 제가 하나씩 코디를 갖다 입을 올려드리잖아. 그거를 보고 한번 바꿔봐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언니들. 자, 그래서 우리 언니들 구구 사이즈 언니들 이렇게 한번 입어보시라고 제가 코디를 보여드렸습니다.